너 내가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 그랬지. 어? 무서워? 야, 너 매기는 거야? 아, 진짜 나 매기는 거냐고. 어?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정말 못해 정준하입니다. 여러분이 저를 매기는 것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을 매기는 것도 아니고 저는 메기 매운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가실까요? <laughs> 아, 최근에
선생님이랑 합방하고
재밌잖아. 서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걔 거 재밌어. 아, 우리 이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병관이들. 댓글에 어떤 사람이 메기 1번지 가라. 수많은 댓글을 단 게 아니라 딱 그 댓글 하나 때문에. <laughs> 아, 이런 유튜버가 어딨어? 어? 병관이들하고 소통을 하는 이런 사람이 어딨냐고. 딱 한 사람이 댓글 단 걸로 이 집이 생각나서 왔지. 야, 아, 안녕하세요. 여기 아직 장사하고 있는 거죠? 예. 네. 여기 살짝 들어가서 저 개인 방송 찍어도 될까요? 아니, <laughs> 제가 여기 메기 매운탕 생각이 나가지고 그때 계셨던 사장님이신가?
그러면 우리가 친이죠.
아이고, 야.
아까워서 좀서부터 내가 본 거예요.
아, 그러셨어요? 근데 여기 계신 분은 누구세요?
우리 딸.
따님! 여기 얼마 만에 오는 거지, 사장님? 제가 여기 언제요? 식신로드 혹시 뭐 붙여놓은 거 없어요, 사장님? 아, 식신로드에서 감탄한. 아니, 뭐 사진 찍어놓은 거 이런 거 없었어요?
오빠가 그걸 별로 안 저기 해서.
어떤 오빠요?
사장님.
아, 사장님이 친오빠요?
예.
오빠가 왜 싫어하시지?
아니, 원래 이제 말
저기
아, 그래요? 그러면 다른 방송에서도 많이 찍었는데 그거 안 걸어준.
아, 그러면 많이 찍었죠.
아, 그렇구나.
맛집이라고 많이 찍었죠.
그럼 이걸 좀 앉아서.
앉으세요, 시원하게.
아니, 제가 여기 이 집을 왜 왔냐면 저희 구독자분이 여기를 꼭 가라고, 수많은 구독자가 아니라 딱 한 명이 여기를 좀 가라고. 그래서 제가 진위도 좀 물어볼 겸 그 여기 가라고 한 사람이 혹시 여기 사장님 아닌가?
딸이에요.
<laughs> 예? 딸이 댓글 다는 거예요, 그럼?
네.
아, 진짜?
네.
진짜요?
아, 지금 제가 저희 딸한테 왔다고, 저 무한도전 되게 좋아해가지고 정준하 씨 오셨다고 그랬더니 어머 진짜 엄마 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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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진짜 거기 오시라고 댓글 달았는데 우리 가게에 오셨어가지고 댓글 달았는데 그게 진짜 이루어졌어?
어머 세상에, 진짜로요?
진짜로요.
아니, 나 누가 댓글 달으셨는데 딱 한 분 달았는데, 아니 물론 진짜로 제가 메기 매운탕 또 메기구 이런 걸 태어나서 여기서 처음 먹어봤어요. 식신로드 할 때. 너무 맛있어. 제가 여기 그 이후로 가족을 데리고 왔었나 누구 왔었어 또. 제가 여기 와. 예. 그랬는데 여기 가서 먹어보고 너무 감동받아서 사람들 데리고 왔던 기억이 있어서 그 댓글을 보고 반가웠던 거예요, 제가. 근데 그게 수많은 분들이 댓글 단 게 딱 한 사람이 댓글 달았길래 진짜 식신로드를 보았던 팬인가 아니면 혹시 여기 사장님이나 누가 여기 가족분의 한 명인가 그랬더니 진짜로 가족 따님이시네. <laughs> 야, 그럼 이제 큰일 났네, 이제. 어디 와달라고 맛집에서 무조건 다를 거 아니야. 아주 딱 한 명이 달았는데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러면 메기 구이하고 참게 메기 매운탕. 요거. 저 혼자예요.
혼자면은 먹기 힘드니까 여럿이 그래.
제가 좀 먹고 엔딩에 우리 같이 먹으면 돼요. 세팅을 또 딱 해주셨네. 야, 근데 사실 이 메기 매운탕은 나도 뭐 거의 이제 나이 한 40 넘어서 그때 처음 겪어본 음식이라 메기가 이렇게 수염도 있고 대가리도 좀 크고 이래가지고 또 미끈미끈하고 그래서 저걸 어떻게 먹지? 막 이러는데 와, 먹어보고 완전 깜짝 놀랐네. 너무 맛있어. 근데 심지어 여기 메기를 구이로 판다는 게, 아니 그 메기 매운탕 파는 집에 메기구이 하는 데가 잘 없는데 사장님.
있는데 다른 데로 문박집으로 가면 구워갖고 팔고 찜으로 하는데 저희는 장어구리 칼에 구워갖고 예, 저희가 30년 전통이잖아요.
그러니까 장어구이처럼 옛날에 줬었어요. 아, 여기가 30년 됐어요? 그럼 거의 저랑 같이 데뷔했네. 저도 방송 데뷔한 지 한 30년 됐는데 이제. 뭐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야, 거기다 이게 메기 매운탕도 그냥이 아니라 참게야, 참게. 참게는 알지? 참게는 민물. 아, 얘네 또 모르는구나. 간장게장 알지? 간장게장이 원래 참게로 하는 거였어, 원래는. 그래, 지금은 이제 꽃게로 하지만 원래 참게로 하는 게 진정한 원래 간장게장. 게장.
어딨어?
민병관이구나. <laughs> 자기가 댓글 남긴 거야?
네.
그래서 온 거잖아, 지금. 아니, 난 설마 했거든. 나도 꿈 같아, 지금. 봤지, 민병관. 내가 민병관을 향한 이 마음.
네.
바로 달려오는.
병관이?
좋아, 병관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니, 내가 또 여기 너무 맛있으니까 왔지. 맛없으면 왔나. 또 추억이 있고. 세상에. <laughs> 아, 재밌다. 너무 재밌는데? 아, 식사하시는데 죄송해요. 예. 예. 뭐 드시는 거예요, 거기는? 메기 매운탕? 맛은 괜찮으세요? 여기 근처에서 사세요? 직장? 아, 집이, 아, 그래요? 그럼 여기 단골이시겠네. 근데 왜 이렇게 3시에 드시는 거예요? 어디 갔다 오셔 점심시간이 좀 늦어지셨구나. 아, 예. 저 여기 10년 만에 와요, 지금. 예, 그래서 앞에 또 여기 저 카센터가 좀 몇 군데 있어가지고 사장님한테 물어봤더니, 아, 거기 맛있죠. 그러더라고. 어떤 데는 왜 그 맛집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나온 데 있잖아요. 여기 그 뭐 무슨 집인데 그거 되게 맛있다고 그러는데, 아이, 거기 뭐 방송에 나서지 맛없어. 동네 사람들 거기 절대 안 가. 저기 저쪽 가면 거기가, 에이, 여기는 그냥 방송에 나온 집 이러는데 막 이런 데 있거든, 진짜. 내가 이게 잘 온 거야. 지금 가장 기대되는 10년 만에 먹는 메기 매운탕. 너희들 먹이려고. 병관이 웃었어 지금. <laughs>
한번 좀 물어보죠. 이 채널을 왜 보고 뭐가 재밌고.
그래. 내 채널이 대체 뭐가 재밌어서 보는 거야?
그냥 무한도전 때부터 너무 팬이어가지고.
그냥 팬? 특별히 뭐 재밌는 채널은 아니고?
아니.
예를 들어서 내 채널을 뭐 친구들한테 이렇게 뭐 이거 재밌다 이렇게 표현할 때 뭐가 재밌다고 얘기할 거 아니야?
아, 근데 제 친구들은 제가 이미 너무 좋아하는 걸 알아요.
아, 진짜?
네.
채널이 재밌는 건 아니구나. <laughs> 분발하자. 아, 나 열심히 하라고? <laughs> 열심히. 니네도 열심히 해야지. 어?
아, 열심히 잘하고 계시는데 감사해요.
아, 예, 예.
얘가 그런 걸 좋아해서 보양식이잖아요.
우와! 야, 가만있어 봐. 지금 이게 메기 세 마리네. 대가리가 세 개니까, 그죠?
이 대가리가 아니라 뱃살.
아, 이거 대가리 아니에요?
네, 뱃살.
아, 죄송해요. 예. 인서트를 빨리 찍어. 지금 이게 비싼 음식이니까 우리가 따로 찍을 수가 없어. 이게 김치찌개 냄새가 좀 난다 했더니 밑에 김치가 있네.
예, 김치하고 양파하고 고추하고.
같이 이걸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 일단 배바지를 먼저 건져 드시면 돼요. 이게 제일 부드럽고 맛있는 살이라서 배바지 먼저 이렇게 네, 옆에 뼈를 떼고, 네, 여기 살을.
이걸 어떻게 먹어? 아, 그걸 떼고 가운데를? 그냥?
네. 뭐 아무것도 안 찍어도 맛있어가지고 양념이.
그냥 이렇게?
네.
깻잎에 싸서 드시면
아, 이거는 거의 황태구이나 왜 고추장 양념 바르는 거 있잖아. 그죠? 구이할 때 그런 냄새인데요? 더덕구이나 왜 이거 위에 이렇게 매콤한 양념장 바르는 거. 그 냄새야. 이거 배바지예요, 이게?
네.
아, 배바지 그럼 간다.
또 깻잎에 싸서 드셔도 되고.
야. 와, 황홀하다. 잠깐만. 내가 민물 생선에 대한 편견이 생겼나 할 정도로, 잠깐만. 아무런 무슨 흙냄새나 이런 거 전혀 없네요. 민물 특유의 그 엄청 부드러운 데다가 양념은 기가 막히다 이거야. 사장님, 이거 양념장만 따로 나 주면 안 돼요. 양념, 예. 와, 그 다음에 어떻게 먹어요?
이거는 이제 네, 살인데 여기 안에 팽이버섯이랑 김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거를 깻잎에 싸서.
네, 같이 깻잎에 싸 드시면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내가 병관이를 챙겨줘야 되는데 병관이가 지금 날 챙겨주고. 이렇게 해서 김치 올리고 팽이버섯 올리고.
네, 마늘이랑 고추.
아, 마늘 고추.
네.
아, 이거 빨리 올려야 된다. 지금 이 살, 메기살. 응? 간다.
좋겠다, 맨날 먹어서 줘. 아, 살 덩어리 봐. 소주 한 병은 먹자. 안 되겠다. 소주 한 병. 이게 한 잔을 부르네. 내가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 이게 안 되겠어. 도저히 안 되겠어. 아, 이러 다 먹겠는데 큰일 났는데? 아, 이제 매운탕 먹어야 돼. 사장님, 매운탕 이제 다 돼가요?
네, 매운탕.
야, 요거는 우리 스태프들하고 같이 먹어야 되겠어. 와, 야, 이거 배바지 죽음이다, 지금. 요 인서트. 인서트 오자, 인서트. 아, 이거다, 이거. 이게 민물새우 아니야, 이게. 촬영 때. 아, 사장님, 어머, 사장님.
야, 오랜만에 뵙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이제 뵈니까 얼굴 기억난다. 아니, 근데 왜 옛날에 저랑 찍고 이런 사진들 왜 안 걸어놓는 거야?
아, 웬일이세요?
부끄러워요? 제가 부끄러워요?
아니요.
<laughs> 아니, 여기 뭐 아무것도 안 붙여놓으셔가지고.
제 마음이에요. 제 성격이 좀 그래요.
아, 진짜로? 여기 저 조카 때문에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우와.
조카가. <laughs> 아, 또 우리 조카가 또 여기를 저를 또 발을 이끌었네. 아, 야, 아우.
너무 좋아.
슬쩍 국물 한번 맛볼까요?
조금 이따 드세요.
그죠? 조금 더 있어야, 내가 보니까 메기 살도 싹 이렇게 만져보니까 조금 더 있어야 되겠더라. 국물을 그럼 어디, 아우.
좋아요. 점점 맛있어져.
아우.
계속 계속 맛있어져.
아! <laughs> 야! 야, 이거 미쳤네. 와.
이게 참게하고 새우 때문에 달아요.
어우, 단맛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설탕 단맛이 아니고 자연의 단맛.
예. 야, 이게 민물새우하고 참게에서 나오는 단맛이 있네. 그 다음에 이게 메기. 사장님, 저기 먹이시는 거예요?
먹이는 거. 먹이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수제비. 원래 손님들한테도 이렇게 다 해주시죠?
바쁠 때 못하고 셀프고 한가할 때 제가 돌아다니면서 해드리고.
아, 바쁠 때는?
제가 하면 또 얇잖아.
예.
맛있고.
그러니까. 니네는 죽었다, 이제 좀 이따 이거 먹어봐라. 니네 진짜 끝났다.
야, 이게 한 명의 그 병관이가 불러온 이 나비 효과가 이렇게 크네. 엄청나네. 이제 니네 이제 끝났다, 이제 진짜. 이 국물의 깊은 맛은 약간 그 매운탕이 그 고추장찌개 같은 맛이지만 그런 고추장만 풀어서 나는 그런 맛이 아니야. 이거는 정말 참게에서 우러나고 또 이 민물새에서 우러나고 이 주인공이 오늘의 메기에서 우러나오는 이 맛. 이런 국물 맛은 진짜 이렇게 다 있지 않으면 만들어낼 수 없는 거야. 와, 국물만 진짜 매일 아침에 먹었으면 좋겠다. 그냥 아침에. 술 많이 먹은 날 아침에 그냥 국물만. 와, 사장님은 좋으시겠네. 해장을 이걸로 그냥 맨날 하실 거 아니야. 안 드시는구나. 아니, 내가 요즘 이 감탄사를 내가 최근에 찾았는데 고등학교하고 한 20대 때 내 표현 중에 감탄사 표현 중에 너무 맛있으면 죽이네가 아니라 우리가 그 쏟아진다고. 친구들끼리 야 어때? 쏟아지지. 씨. 쏟아져 씨. 막 이랬거든. 그게 제일 맛있다는 뜻이거든. 설마 오해하는 사람 있는 거 아니지? 뭐 여기 PPL 아니다. 우리 여기 뭐 branded 콘텐츠 이런 거 아니야. 내 돈 내산이야. 돈 계산 다 하고 할 거야. 아유 세상에. 잠깐만, 이제 참게 먹어야지. 그죠? 참게를 하나 먹어야죠, 사장님. 깍두기도 쏟아지네. 아, 쏟아져.
그럼 무조건 소주랑 같이 드시죠.
이거 소주.
그냥 드시면 예의가 아니에요.
간다. 와!
그냥 죽어라.
와! 야, 요 뚜껑 게딱지장 요거는 참게 게딱지장은 소주 하나하고 그냥 딱이다 그냥. 야, 사장님 이거 다 발라주시려고 그래요?
아니, 이거 하나만 더.
아우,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고맙네. 이 한 명의 민병관이 불러온 엄청난 이 나비 효과. 얘들아, 이제 너희들 와라. 이제 여기 같이 먹어야 돼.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둘, 셋. 아, 좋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성태야. 야, 이거 미쳤어. 국물이. 두부, 얘 두부가 죽음이야, 두부가.
참게 맛있었어?
참게 너 참게 좋아해? 우렁 추가도 되고.
야,
뭐야, 우렁은 어디서 뭐야?
아, 형이 또 엉엉 우렁. 형님이 먼저 하신 거야. 형이 먼저 하신 거야.
아니지, 새끼. 저런 거는 추가할 때 우렁차게 해야 되는 거지. 우렁 추가요! <laughs>